최근 2300포인트까지 급락한 코스피 시장, 6월 하락세가 전 세계 증시 중 가장 큰 폭으로 기록됐었습니다. 시퍼렇게 질린 회원님들의 계좌를 위해서 앞으로의 시장 전망과 그 증시가 반등에 있을 때 주요 섹터 브리핑을 갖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이소장이고요.
안녕하세요. 이기는 싸움을 하자 최 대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식으로 인생 역전 주홍 전문가입니다.
아직까지 경기 침체에 대한 이슈와 전쟁 여파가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요즘 장 대응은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우선은 현재 급락장입니다. 반대로 많이 하락한 만큼 상승 여력이 있다고 저는 이제 보고 있는데, 일단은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도 가능한 구간에서 자산의 일부는 현금화를 해둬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주홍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네, 보시면 계속해서 반대 매매로 추정되는 물량들이 출회를 하고 있고요. 일부 받쳐주는 수급을 봤을 때는 기계적인 차익, 프로그램 차익 매수세와 코스닥 시총상의 일부 바이오 종목들에 한해서 외국인들이 그냥 선별적으로 매매를 이어가면서 지수를 흔들어 버리는 웩더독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 투자자분들은 오히려 추후 반등을 대비해서 일정 비중의 현금은 꼭 보유를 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러면서 강한 모멘텀을 보유한 종목들을 단기 트레이딩 전략을 구사해 간다면 오히려 상승장에서보다 더 나은 수익을 얻으실 수 있을 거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반등을 할 때 어떤 방식으로 시장을 대응해 나가야 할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시장이 언제까지 계속 하락하라는 법은 없겠죠. 연속적인 지수 반등 시기가 찾아오면 어떤 섹터가 가장 먼저 반등할 거라고 보십니까, 최 대표님?
자, 현재 유가 상승력이 엄청나고 특히 이제 기름값이 비싸질수록 전기차 수요 생산이 계속해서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전기차는 이제 막 생산하는 단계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차전지 주가 가장 큰 수혜주로 고성장할 수밖에 없다. 자, 이 점에서 저는 2차전지 섹터를 들고 나왔습니다.
저도 2차전지 섹터 되게 아주 유망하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 국내 대기업들의 대규모 투자 계획 발표가 있었습니다. SK와 포스코의 협력 소식이 있었고요. LG에너지솔루션 중심으로 해서 대규모 투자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런 영향들이 아직 시장에 반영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2차전지 소재, 니켈, 국제 니켈 가격 보면은 장기 하향 평준화 추세를 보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런 점들을 봤을 때 결국 돈이 몰리는 곳에 수익이 있다 볼 수 있고요. 그곳이 바로 2차전지 섹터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사실 이제 대체 에너지 섹터도 주요할 수 있다고 보지만 증시 상승장에 맞이했을 때 저희가 2차전지 섹터를 주도적으로 보겠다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아시다시피 2차전지에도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배터리를 직접 만드는 대장주들부터 소재주, 장비주, 전고체 배터리까지 어마어마하게 많은데요.
그 중에서 두 분이 top pick으로 선정한 종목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최 대표님부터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제가 생각하는 top pick 종목은요, 일진머티리얼즈입니다.
주홍님은 어떤 종목으로 top pick을 선정하셨습니까?
네, 저는 원준을 top pick으로 꼽고 있습니다. 또 자본금은 5억밖에 안 되고, 그런 다음에 미친 유보율 19,000%의 유보율을 보였기 때문에 제가 원준을 관심을 가졌던 것입니다. 연기금을 중심으로 해서 순매수세가 최근에 계속해서 유입된다는 정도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지금 매수 버튼을 누르시려고 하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제가 종목과 관련된 이슈를 날카롭게 짚어볼 테니 해당 이슈에 대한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일진머티리얼즈 이슈부터 체크해 보겠습니다. 최근에 삼성전자, 삼성 SDI 등 삼성전자 전기차 공동개발 TF 발표 소식을 비롯해서 삼성 SDI향 호재들이 시장의 지배적인 역할을 하고 있죠. 그리고 매각 이슈로는 CIS도 있는데 이런 종목들보다 일진머티리얼즈를 top pick으로 선정하신 이유가 궁금합니다.
일진머티리얼즈는 대기업에서 일단 인수전에 참여를 안 한다는 것이 또 하나 이제 걸림돌이 되고, 누구한테 매각이 되느냐에 따라서도 초관심이 되면서 9.5조에 대한 수주에서는 반영이 전혀 되지 않았거든요. 여기서 본다면 실적 성장뿐 아니라 자, 전기차 수요가 증가되는 추세를 본다면 자, 이 점에서는 일진머티리얼즈를 top pick으로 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일진머티리얼즈는 3조 원 매각 이슈로 시장에서 부담을 느끼고 있는데요. 특히 메이저 기업들이 지분 인수를 하지 않는다면 주가 하락의 여지도 있어 보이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자, 우선 다른 쪽에서 인수를 한다면 실망 매물이 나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우선은 조심스럽게 삼성에서 좀 인수를 하지 않을까, 그런 가능성이 있고요. 자, 그리고 현재 2차 전지주는 급락이 나오고 하락이 나왔습니다. 지수가 반등을 한다면 분명히 크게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끝으로 일진머티리얼즈의 공급 계약 규모가 상당한데요. 그런데 이제 주가 파동이 예상보다 강하지 않았었습니다. 목표가는 어느 정도 보십니까?
단기적인 시간에서는 대규모 수주와 매각 이슈가 있기 때문에 한 10만 원 정도로 이제 목표 주가를 보고 있는데요. 자, 이거는 지금 주가 하락률을 반영했다면 최소 20% 이상의 수익력을 기록할 수 있는 수치이기 때문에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원준에 대해서 팩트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비주에 속하는 원준을 가장 좋게 보셨어요. 원준을 top pick으로 선정하신 이유가 뭐겠습니까?
네, 2차전지 섹터 같은 경우에는 소재주가 앞에서 끌어주고 또 장비주가 뒤에서 밀어주는 그런 그림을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준은 저처럼 사실 팔색조 매력을 지닌 그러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양극재, 음극재, 열처리 장비를 만드는 것은 기본이고요. 전고체 배터리용 이제 열처리 장비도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아직 사실 잘 알려지지는 않았습니다만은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솔루션이라는 공급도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폐배터리 관련주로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목표 주가를 어떻게 보시나요?
네, 구체적인 매매 전략을 여러분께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무증 공시 이후에 급락한 그 가격대 13만 원 후반대는 강한 저항으로 우리가 작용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1차 목표가로 13만 원대를 이제 설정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그걸 넘어서서 14만 원 중반대까지 이제 추가적인 급등이 나온다면 무상증자는 받지 않는다 생각을 하시고 오히려 차익 실현하는 관점으로 대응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만약에 매도를 하시지 마시고 보유 관점 유지하시면서 추가적인 수익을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추가적인 수익을 노릴 때 권리락 기일까지 들고 간다면 무상증자를 받을 수밖에 없겠는데요.
그렇죠.
이때 기대 수익률을 어떻게 바라보십니까?
6월 23일에 이제 보통주 한 주당 이제 두 주를 배정하는 이제 무상증자 결정 공시가 나왔습니다. 장중에 7월 12일이 이제 권리락일이고요. 이제 신주 배정 기준일이 그 다음날 7월 13일입니다. 자, 신규 상장 예정이 요게 좀 사실 중요합니다. 요게 이제 7월 29일로 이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무상증자를 받게 된다. 그럴 때는 여러분들 계좌를 딱 까보면은 정말 놀랄만한 수치가 찍혀 있을 겁니다. 마이너스 66%라고 찍혀 있을 건데요. 그렇더라도 놀라지 마시고 일단 7월 29일까지 기다리시면은 신주 배정 기준일에 주식이 이제 배정이 돼 있을 겁니다. 자, 만약에 무증을 안 받으신다. 그럴 경우에는 권리락 D-1 이전에 20% 이상 강한 장대 양봉을 동반한 상승이 만약 나온다면 오히려 매도하셔서 수익을 챙기는 것이 좋아 보일 것 같습니다.
예, 잘 들었습니다. 지루할 정도로 반복되는 하락장 속에서 가장 강한 모멘텀을 가진 섹터와 종목 두 전문가분들께서 추천해 주셨습니다. 수익률이 마이너스로 힘든 투자자분들에게 좋은 결과가 있길 바라면서 저희는 다음에도 전문가가 보는 주력 섹터와 주도주들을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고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성투하세요!
성투하세요!